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산업용 용제, 계면활성제, 특수산업 용유화제 생산. 한농화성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오 퍼센트로 높은 수준입니다. 십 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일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지난 십 년간 매출은 정체 수준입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사 점 삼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사 점 오 퍼센트로 보통 수준입니다. 이익률은 크게 편차가 없는 편이었으나 이천십구 년부터 다소 증감폭이 있습니다. 원재료 등의 비용 변동에 의해 이익이 증감하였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백삼십삼 퍼센트로 매우 높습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전액 이상으로 생산설비 등에 투자하고 있습니다. 군산과 대산공장이 있으며 기계장치에 대한 자본적 지출이 많은 편입니다. 자본 축적에는 다소 어려운 구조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사십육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삼백삼십일 퍼센트로 높은 수준입니다. 부채는 적으며 현금 등 유동자산은 많은 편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과 매출채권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크지 않으며 재무구조는 좋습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이십 퍼센트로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. 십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였으며 자사주 매입은 한 차례도 실시하지 않았습니다. 이상 한농화성이었습니다.